매해 찾아오는 크리스마스의 의미를 가장 진정성 있게 전하는 특별한 공연. 그라시아스 합창단의 크리스마스 칸타타가 올해에도 관객들의 겨울을 장식합니다. 주옥 같은 크리스마스 캐롤들과 크리스마스가 간직한 이야기들을 오페라와 뮤지컬, 합창 등 다양한 장르로 선사하는 크리스마스 칸타타. 올해는 경기도 안산을 시작으로 국내 열두 개 도시에서 펼쳐집니다. 십일월 십오일 이번 크리스마스 칸타타의 시작을 끄는 안산 공연. 안산 지역 홍보팀은 지역 커뮤니케이션을 통해 올해 공연이 많이 알려졌다고 전했습니다. 기업과 병원 등에서 문화 소외계층의 관람 지원에 나섰고 소상공인들의 크고 작은 손길도 더해졌습니다. 그 덕분에 이번 안산 공연에는 시민들을 위해 일하는 소방대원들부터 복지센터, 발달장애 학생들과 교사들, 다문화 가정 등을 초청해 따뜻한 연말을 선물했습니다.
저희가 정말 이렇게 사람들을 만나보니까 모두 칸타타를 너무나 기다리고 계셨고 다들 막 이렇게 흔쾌히 오신다는 분들이 많으셨어요. 그래서 저희가 문화소외계층 분들이 이번에 천여 분 소방대원, 뭐 발달장애 가족, 다문화 가족, 또 그 외에도 많은 분들이 이번에 초대가 되었는데요. 안산의 많은 기업과 병원들이 적극적으로 후원하셔서 이분들이 모두 이제 관람하실 수 있었습니다. 정말 이 칸타타가 안산에 굉장히 많은 분들이 기다리는 정말 어떤 굉장히 수준 높은 공연이구나. 그래서 저희가 이런 공연을 같이 준비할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하고 내년에는 더 많은 횟수에 정말 안산 시민들 모두 볼 수 있는 또 그런 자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총 삼 막으로 구성된 크리스마스 칸타타. 약 두 시간 동안 펼쳐지는 세 개의 막은 서로 다른 매력으로 관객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을 주제로 한 일 막의 오페라. 가족 간의 사랑과 소통의 중요성을 동화적으로 그려내는 이 막의 뮤지컬. 관객들을 순식간에 크리스마스 분위기에 젖게 하는 삼 막의 합창까지 종합 선물 세트처럼 행복과 기쁨을 선사하는 공연에 관객들의 찬사가 쏟아졌습니다.
그 출연하는 모든 출연진들이 아주 풍성한 여러 모습들을 저희들한테 보여줬습니다. 아주 감명 깊고 뜻깊은 오후였던 것 같은데요. 금년도 성탄절이 더더욱 제 가슴에 크게 남는 좋은 선물로 오늘 맞이했습니다. 오늘도 이 노래를 들으면서 막 어, 눈물도 나고 참 울기도 했습니다만 정말 좋은 공연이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너무 기뻤습니다.
아직 크리스마스 생각을 못하고 바쁜 일상을 살다가 뜻밖의 아주 크리스마스 파티에 초대받은 그런 기분으로 아주 즐겁게 공연을 가-, 관람했습니다. 그래서 온 가족이 즐겁게 즐길 수 있는 그런 공연인 것 같습니다. 아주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 어, 예수님의 큰 사랑을, 어, 멀리, 어, 많은 분들에게 전하기 위해서 이런 공연이 기획되었고 또, 어, 그 공연을 통해서, 어, 예수님의 메시지를 또 많은 관객들이 같이 동시에, 어, 들을 수 있는 기회가 되어서 좋았다고 생각합니다.
이 막과 삼 막 사이에는 그라시아스 합창단의 설립자 박옥수 목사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돌아가심으로 내 죄가 모두 씻어졌음에 감사해 하자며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날인 크리스마스의 의미를 관객들과 나누었습니다.
또 하나님에 대한 사랑과 그 마음들이 다시 일어나는 것 같아서 너무 감사하고요. 그다음에 오시는 분들의 얼굴에 늘 행복한 것 같아서 복음과 함께 사랑을 같이 전하시는 이 공연이 계속 더 융성했으면 좋겠다. 그다음에 계속해서 전 세계에 예수님의 사랑이 퍼져나갔으면 좋겠다. 그런 마음을 또 같이 전하고 또 그런 행복한 가운데 한가운데 있어가지고 너무 감사합니다.
크리스마스가 가진 소중한 가치를 음악으로 전하는 그라시아스 합창단의 이천이십사 크리스마스 칸타타 투어. 다음 공연은 예향의 도시 전주에서 열립니다. 굿뉴스티비 신동희입니다.